오래된 철물점이 수십 년을 버틴 비밀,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 동네 골목 어귀를 굳건히 지키는 낡고 정겨운 철물점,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하나쯤 있으신가요? 반쯤 녹슨 간판 아래로 오래된 공구들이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가게 안은 온갖 부품과 생활용품들로 빼곡하게 채워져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작은 보물창고를 연상케 하죠. 온라인 쇼핑몰과 거대한 대형마트들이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듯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겉보기에는 시대에 뒤떨어진 듯 보이는 이 작은 철물점은 대체 어떻게 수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굳건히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을까요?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일상의 풍경처럼 보이지만 이 평범한 공간 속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놀라운 생존 전략과 깊이 있는 삶의 지혜가 숨어 있답니다. 단순히 망가진 물건을 고치거나 필요한 부품을 사는 곳을 넘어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전하고 또 어떤 가치를 만들어내는지 지금부터 함께 그 비밀을 하나하나 들여다볼까요? 이 이야기는 비단 한 상점의 성공담이 아니라 치열한 경쟁 속에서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을 찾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이 될지도 모릅니다. 철물점의 가장 큰 경쟁력은 바로 대형 유통 채널이 결코 흉내낼 수 없는 독특한 자산 가치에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천장까지 닿는 선반마다 빼곡히 진열된 수만 가지의 부품들, 이름도 생김새도 제각각인 작은 나사 하나부터 전문적인 공구까지 이곳은 그야말로 다품종 소량 재고에 살아있는 박물관입니다. 대형 마트에서는 몇몇 인기 품목만 대량으로 취급하지만 철물점은 당장 필요할 것 같지 않은, 하지만 언젠가 반드시 필요한 그 하나를 위해 수십 년간 재고를 쌓아왔죠. 뿐만 아니라 이 모든 물건의 위치와 용도를 꿰뚫고 있는 주인장의 전문 지식은 그 어떤 인공지능도 따라올 수 없는 귀한 자산입니다. 손님이 애매모호하게 설명하는 그거 있잖아요. 화장실에 쓰는 그 꼬부랑거리는 거요. 라는 말 한마디에도 척척 정확한 부품을 찾아내고 심지어는 문제 해결 방법까지 상세히 일러주는 모습은 놀라움을 넘어 경이로움마저 자아냅니다. 이렇듯 철물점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라 당면한 문제를 즉각적으로 해결해주는 솔루션 센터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것이죠. 갑자기 수도꼭지가 고장나거나 문고리가 떨어져 나갔을 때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며칠을 기다려야 하고 대형마트에서는 찾기조차 어려운 특정 부품을 철물점에서는 단 몇 분 만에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즉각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철물점이 가진 압도적인 경쟁 우위입니다. 당장 필요한 것을 바로 구할 수 있다는 만족감, 그리고 복잡한 상황 속에서 명쾌한 해답을 얻는다는 신뢰감은 고객이 철물점을 다시 찾게 만드는 강력한 이유가 됩니다.
이러한 독점적인 경쟁력은 철물점의 독특한 수익 모델과 끈끈한 고객 신뢰를 기반으로 한 비즈니스 모델로 이어집니다. 언뜻 보면 작은 나사 하나, 낡은 건전지 몇 개를 팔아 얼마나 남을까 싶지만 이 작은 부품 하나하나에서 나오는 마진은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수도관 교체, 간단한 전기 수리, 가구 조립 등 다양한 수리 및 조립 서비스는 철물점의 안정적인 수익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철물점의 가장 큰 자산은 바로 신뢰 자본입니다. 수십 년간 동네 주민들과 쌓아온 인간적인 관계는 그 어떤 마케팅 비용으로도 살 수 없는 값진 것이죠. 주인장은 물건을 팔기 전에 손님의 이야기를 먼저 듣고 때로는 망가진 물건을 새 것으로 교체하기보다 저렴하게 수리하는 방법을 먼저 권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서비스는 단순한 거래를 넘어선 인간적인 연결을 만들고 이는 곧 철물점을 향한 굳건한 신뢰로 자리 잡습니다. 단골 손님들은 필요한 물건이 없으면 기다렸다가라도 철물점에서 구매하고 때로는 그냥 지나가다 들러 주인장과 시시콜콜한 동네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철물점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공간을 넘어 동네의 사랑방이자 정보 교환의 장이 되는 것이죠. 주인장은 손님의 얼굴만 봐도 어떤 공구가 필요한지 짐작하고 심지어는 손님이 미처 생각지 못한 해결책까지 제시하며 고객의 필요를 정확히 파악하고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철물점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을 넘어 때로는 기술 상담소, 때로는 삶의 지혜를 나누는 공간으로 그 역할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치는 동네 철물점의 주인장들은 그렇게 단순한 판매자를 넘어 마치 삶의 작은 고충을 함께 나누는 해결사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인간적인 연결과 더불어 철물점만이 가질 수 있는 독특한 경쟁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거대한 온라인 쇼핑몰이나 대형마트가 넘볼 수 없는 그들만의 강력한 자산이 분명 존재할 텐데요. 그 비결을 하나씩 파헤쳐보면 정말 놀라움을 금치 못할 겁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아마도 그 압도적인 다품종 소량 재고일 겁니다. 천장까지 닿는 선반을 빼곡히 채운 수만 가지 부품들을 보셨을 겁니다. 언뜻 보면 복잡하고 어수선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시대의 흐름과 상관없이 꾸준히 필요한, 어쩌면 희귀하기까지 한 물건들이 질서 정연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죠. 오래된 문고리 하나, 잊힌 규격의 나사못, 혹은 어느덧 단종된 가전제품의 작은 부속품까지 철물점은 그야말로 없는 게 없는 보물창고 같은 곳이 아닐까요? 대형 유통 채널에서는 경제성 때문에 취급하기 어려운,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이 롱 테일 상품들이 철물점의 독점적인 영역을 구축하는 기반이 됩니다.
여기에 주인장의 전문 지식이 더해지면 그 가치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손님이 얼핏 설명하는 문제만으로도 어떤 공구가 필요한지, 어떤 부품이 적합한지 척척 알아맞히는 모습은 마치 베테랑 의사가 환자의 증상만 듣고 병명을 진단하는 것과 같죠. 이걸 고치려면 저쪽에 있는 은색 나사 하나면 충분하고요. 혹시 모르니 망치질은 살살 해야 합니다. 같은 구체적인 조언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행위를 넘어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솔루션 그 자체가 됩니다. 온라인 검색으로는 수십 분을 헤매도 찾기 어려운 정보를 철물점 주인장은 단 몇 초 만에 정확히 알려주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철물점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즉각적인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당장 수도꼭지가 고장나 물이 새거나 급하게 가구 조립을 해야 하는데 나사 하나가 부족할 때 온라인 쇼핑몰에서 주문하고 며칠을 기다릴 여유는 없지 않습니까? 그때 필요한 건 바로 코앞에 있는 철물점의 문을 열고 들어가 그 자리에서 필요한 부품을 손에 쥐는 속 시원한 해결책이죠. 이런 즉각적인 만족감은 고객에게 단순한 편의를 넘어 위기 상황에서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존재라는 인식을 심어주게 됩니다. 마치 동네 주치의처럼 문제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곳이 되는 셈이죠. 그렇다면 이런 철물점의 수익 모델은 어떻게 구성될까요? 아까 말씀드린 작은 부품 하나하나에서 나오는 마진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수도관 교체, 간단한 전기 수리, 가구 조립 등 다양한 수리 및 조립 서비스는 철물점의 안정적인 수익을 든든하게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것을 넘어 기술과 노하우를 판매하며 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죠. 하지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역시 신뢰 자본입니다. 수십 년간 동네 주민들과 쌓아온 인간적인 관계는 그 어떤 마케팅 비용으로도 살 수 없는 값진 자산이 됩니다. 주인장은 물건을 팔기에 앞서 손님의 이야기를 먼저 귀 기울여 듣고 때로는 망가진 물건을 굳이 새 것으로 교체하기보다 저렴하게 수리하는 방법을 먼저 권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서비스는 단순한 거래를 넘어선 인간적인 연결을 만들고 이는 곧 철물점을 향한 굳건한 신뢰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단골 손님들은 필요한 물건이 없으면 기다렸다가라도 철물점에서 구매하고 때로는 그냥 지나가다 들러 주인장과 시시콜콜한 동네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철물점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공간을 넘어 동네의 사랑방이자 정보 교환의 장이 되는 겁니다. 주인장은 손님의 얼굴만 봐도 어떤 공구가 필요한지 짐작하고 심지어는 손님이 미처 생각지 못한 해결책까지 제시하며 고객의 필요를 정확히 파악하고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철물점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을 넘어 때로는 기술 상담소, 때로는 삶의 지혜를 나누는 공간으로 그 역할을 확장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확장된 역할과 깊어진 관계야말로 거대 자본이 쉽게 침투할 수 없는 철물점만의 견고한 생태계를 만들어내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확장된 역할과 깊어진 관계야말로 거대 자본이 쉽게 침투할 수 없는 철물점만의 견고한 생태계를 만들어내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토록 끈끈한 관계와 확장된 역할이 과연 철물점의 주머니를 어떻게 채워주는 걸까요? 단순히 물건을 팔아서는 대형마트나 온라인 쇼핑몰과 경쟁하기 어렵다는 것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철물점에는 그들만의 특별하고도 지속 가능한 수익 모델이 존재한답니다. 언뜻 보기에 손바닥 위에 올려놓으면 잘 보이지도 않을 만큼 미세한, 하지만 없으면 큰일 나는 작은 나사 하나, 낡은 수도꼭지 부품 하나를 팔아봤자 얼마나 남을까 싶으시죠? 하지만 바로 이 작은 부품들이 철물점의 생명줄이자 독특한 생존 전략의 핵심이 됩니다. 급하게 필요한 단 하나의 부품을 구하기 위해 대형마트의 넓은 매장을 헤매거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배송을 기다리는 수고로움을 기꺼이 감수할 사람은 많지 않죠. 당장 손에 쥐어야 하는 그 절박한 순간 동네 철물점은 그야말로 구세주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이처럼 작은 부품 하나하나에서 발생하는 마진은 비록 미미할지라도 수많은 손님들이 매일 찾아와 쌓이는 거래는 무시할 수 없는 안정적인 매출로 이어집니다. 중요한 건 단순히 물건값만이 아닙니다. 주인장은 손님에게 필요한 정확한 부품을 척척 찾아주고 때로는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알려주며 신뢰라는 무형의 자산을 함께 쌓아 올리는 거죠. 이 신뢰가 바로 철물점의 가장 큰 자산이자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는 든든한 밑거름이 되는 겁니다. 또한 철물점은 단순한 판매를 넘어 수리 및 조립 서비스로 또 다른 가치를 창출합니다. 삐걱거리는 의자 다리를 튼튼하게 고쳐주고 새로 산 가구를 뚝딱 조립해주며 심지어는 오래된 자전거의 펑크난 타이어까지 능숙하게 수리해주지 않던가요? 이러한 서비스는 고객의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해주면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고마움과 믿음을 얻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대형 마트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오직 철물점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죠. 당장 수리가 필요한 물건을 들고 온 손님의 얼굴엔 근심이 가득했지만 주인장의 능숙한 손길을 거쳐 말끔히 고쳐진 물건을 받아들고는 이내 환한 미소를 짓는 모습을 우리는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문제가 해결되는 순간 고객의 만족도는 최고조에 달하고 이는 곧 다음 방문으로 이어지는 굳건한 신뢰 자본으로 축적되는 겁니다. 이렇게 작은 부품 하나를 파는 일부터 복잡한 수리까지 철물점은 고객과의 장기적인 관계 속에서 신뢰 자본을 꾸준히 구축해 나갑니다. 이 신뢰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경제적 관계를 넘어섭니다. 주인과 손님은 서로의 안부를 묻고 동네 소식을 나누며 때로는 삶의 소소한 이야기까지 주고받는 친밀한 이웃이 되는 거죠. 이러한 인간적인 유대감은 거대 자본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철물점만의 견고한 울타리가 됩니다. 가격 경쟁력에서 다소 밀릴지라도 고객들은 기꺼이 동네 철물점을 찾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단순한 상품 이상의 가치와 해결책, 그리고 따뜻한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이 신뢰 자본이야말로 철물점의 가장 강력하고 독점적인 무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철물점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상점을 넘어 고객의 필요를 정확히 파악하고 맞춤형 해결책을 제시하는 생활 밀착형 컨설턴트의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벽에 못을 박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어떤 페인트가 집에 더 잘 어울릴지 혹은 삐걱거리는 문을 어떻게 고쳐야 할지 등 생활 속에 사소하지만 중요한 고민들을 기꺼이 함께 나누고 해결해주는 곳이 바로 철물점이죠. 그들은 단순히 도구를 파는 것이 아니라 문제 해결을 위한 지식과 경험을 파는 겁니다. 어르신들은 철물점 앞에서 삼삼오오 모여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나누고 아이들은 신기한 듯 진열된 공구들을 구경하며 호기심을 키웁니다. 주인장은 바쁜 와중에도 지나가는 손님과 눈을 마주치며 가벼운 안부 인사를 건네고 동네의 대소사를 꿰뚫고 있는 정보통 역할까지 마다하지 않습니다. 마치 동네의 작은 심장부처럼 철물점은 그 자체로 살아 숨쉬는 공동체의 중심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확장된 가치는 단순히 매출을 넘어선 철물점의 존재 이유를 설명해줍니다. 물건을 파는 것을 넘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문제를 해결해주며 지역사회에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 이것이야말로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도 변치 않는 철물점의 핵심 가치이자 그들이 수십 년간 굳건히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진정한 비결이 아닐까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의 거친 물결 속에서도 동네 철물점이 굳건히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그 비결은 결코 눈에 보이는 물건을 파는 행위 그 이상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곳은 단지 상품을 사고 파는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람과 사람을 엮어주는 끈끈한 인간적인 관계, 그리고 어떤 문제든 척척 해결해주는 전문성이 살아 숨쉬는 곳이었죠. 나아가 지역사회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기여를 하는 보이지 않는 가치들이 모여 이룬 견고한 생태계가 바로 철물점의 진짜 모습이었던 겁니다.
거대한 자본과 첨단 기술이 쉽사리 침투할 수 없는 바로 그 인간적인 연결망이 만들어낸 독특하고도 강력한 생존 방식인 셈이죠. 생각해보면 우리 사회는 언제부턴가 경쟁과 효율이라는 두 단어에 매몰되어 달려왔습니다. 더 빠르게, 더 많이, 더 저렴하게를 외치며 모든 것을 디지털화하고 자동화하는 데 집중해왔죠. 하지만 철물점이라는 작은 공간은 이런 흐름 속에서도 꿋꿋이 자신만의 속도를 유지하며 공존과 가치라는 어쩌면 잊혀진 듯한 개념들을 묵묵히 실천해왔습니다. 망가진 물건을 버리는 대신 고쳐 쓰고 복잡한 문제 앞에서 막막해하는 이웃에게 따뜻한 조언과 실질적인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 그것이야말로 효율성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깊은 유대감과 신뢰를 쌓아가는 방식이었던 거죠. 철물점에 불빛이 스며드는 골목길을 거닐 때면 경쟁만을 외치던 우리의 마음속에도 잔잔한 감동과 함께 삶의 진정한 방향에 대한 깊은 성찰이 찾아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본 철물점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상점의 성공담을 넘어섭니다. 이 작은 공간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생각보다 훨씬 더 크고 중요하죠. 빠르게 변하고 있는 현대 사회 속에서 우리가 점차 잃어가고 있는 소중한 가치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해주니까요. 이웃과의 따뜻한 관계의 가치는 물론이고 특정 분야에서 오랫동안 쌓아온 전문성의 중요성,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살아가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지속 가능한 공동체의 의미까지. 철물점은 이 모든 것을 말없이 보여주고 있었던 겁니다. 새로운 기술이 매일같이 쏟아지고 유행의 흐름이 눈 깜짝할 사이에 바뀌는 시대죠. 이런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때로는 혼란스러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철물점은 변치 않는 것의 소중함, 즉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 어린 연결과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지혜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 우리에게 조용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도 굳건히 서 있는 등대처럼 철물점은 우리 주변에 작지만 의미 있는 존재들이 주는 가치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거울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우리 동네 어귀 혹은 익숙한 골목길 모퉁이에 자리한 철물점의 불빛처럼 어쩌면 우리 삶 곳곳에도 아직 미처 발견하지 못한 작지만 빛나는 가치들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그 따뜻하고 묵묵한 존재들이 주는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